헌법적인 권리를 왜 뭐?
헌법적인 권리가 아니라 지금 싸움 일어날까 봐 지금 다
아 몰라요. 난 싸움 일어나는지 안 나는지 본인 누구신데요? 에, 뭐 되세요?
예, 됩니다.
뭐, 드- 뭐 드시는데요?
여기 지금 싸움 보면 통제하고 있어요.
아, 뭐 드시는데? 어, 어, 안녕하세요.
아, 이분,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, 나 요새 누- 뭐예요? 제가 눈이 안 보여서요.
이분 관장님입니다.
아니, 다, 다, 누구신데 뭐 하시는 거예요?
거예요. 관장입니다. 빨리,
아니, 저기, 아니, 다, 아, 아, 뭐 하시는 거예요?
빨리 내려오세요.
왜 가보세요? 아, 잠깐만, 제가 눈이 안 보여서.
이분,
끝났으면 경찰 신고해서 합의금 받을게요. 내려가세요.
빨리 내려오세요.
내려가세요.
빨리 저희 내려가야 돼요.
내려가세요, 어, 내려가세요, 내려가세요.
저희 내려가야 된다고요.
어, 뭐 하시는 거예요? 눈이 안 보여서 몰라요.
소리 지르지 마세요. 아저씨 깜짝 놀라니까 소리 지르지 마세요.
저희 빨리 내려가야 된다고요.
내려가세요. 아저씨 내려가세요.
내려가야 된다고요.
아, 아, 뭐 하시는 거예요?
아저씨 소리 지르지 마세요. 왜 혼자 혼자 소리 지르지 마요. 어 혼자 소리 어 이 장애인 아저씨가 막 미네 여기서.
이거 떨어져요. 빨리 내려오세요.
아저씨 내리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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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누구신데요?
저희 이거 위험해요.
어 소리 지르지 마요.
제가 누군지 안 보이는데 누구신데요?
몰라요. 몰라요. 몰라요.
빨리 내려오세요.
누군지 모르겠고.
에, 누구신지 모르겠습니다. 어, 누군지 이상한 사람도 있네? 어, 어, 무서워. 나, 나 방.